9월 첫째 주 창뉴스 단신입니다. 거창군은 오는 9월 28일 가을의 정취를 느낄 수 있는 제5회 자전거 투어 창포원 소풍 참가자를 모집합니다. 거창군은 오는 9월 12일까지 15일간 웅양 사과포도 영농조합 앞마당에서 2025년 웅양포도 특판 행사를 개최합니다. 거창군은 오는 10월 1일부터 생후 2개월 이상 어린이 국가 예방접종 사업 대상자에게 새롭게 도입될 폐렴구균 20가 단백 결합 백신 접종을 실시합니다. 거창군은 오는 9월 27일 거창군에서 열릴 KBS 전국 노래자랑의 참가자를 18일까지 모집합니다. 거창군은 오는 9월 5일 금요일 오전 10시부터 오후 3시까지 군청 앞 문화휴식공간에서 제17회 자원순환의 날 행사를 개최합니다.